스캠 가해자가 항소심 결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피고인은 20대 남성 A씨로 로맨스 스캠 조직의 채터였습니다. 조직은 캄보디아에 근거지를 두고 피해자에게 연인처럼 접근하는 겁니다. A씨는 2023년 11월 숙소 제공 월 2,000달러 제안을 받고 출국했으며 현지 한국인 총책에게 여성 사칭과 투자 유도 스크립트를 교육받았습니다. 2024년 1월까지 온라인에서 신뢰를 쌓은 뒤 투자금을 요구했습니다. 적용 혐의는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환급특별법 위반. 1심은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하고 69만 원 추징을 명했으며 양형 이유로 반성과 불법 이익 규모의 자금을 참작했다고 합니다. 검찰은 형이 가볍다며 항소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부산고법 울산재판부는 양형 판단에 오류가 없고 사정 변경도 없다고 봤습니다. 조직 전체 피해 규모는 120억 원대로 알려졌습니다. 피해자가 받은 피해보다 적은 추징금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